숲이야기, 몬테카를로 티비 페스티벌서 수상. 엠비씨 충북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도현 기자. 는 엠비씨 충북이 제작한 다큐멘터리 숲이야기가 몬테카를로 티비 페스티벌에서 상을 받았다. 엠비씨 충북은 숲이야기가 지난 십구일 현지 시간 모나코 몬테카를로 그리말디 대공연장에서 열린 제오십팔 회 몬테카를로 티비 페스티벌에서 골든님프상 특별상을 수상했다고 이십칠일 밝혔다. 몬테카를로 티비 페스티벌 조직위원회는 숲이야기가 지구온난화와 환경파괴에 대한 경고를 순행, 포레스트 블라인드이라는 독특한 시각으로 풀어내 전 세계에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했다. 고 선정 배경을 밝혔다. 몬테카를로 티비 페스티벌은 미국 에미상, 캐나다 반프 티비 페스티벌, 이탈리아 프리 이탈리아와 함께 세계 사 대 방송 페스티벌로 꼽힌다. 골든니프 특별상은 응모작 가운데 자연환경 분야에 가장 영향력 있는 작품을 선정해 모나코 왕실에서 직접 시상한다. 숲 이야기는 지난 사월 휴스턴 국제영화제에서 상을 받았으며 방송문화진흥회의 이백일 칠 년 지역방송대상, 은상과 방송통신심의위원회의 이달의 좋은 프로그램상을 수상했다. 디와이엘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칠일 십오 시 삼십구 분 송고.